네?
포즈를
포즈를.
전혀 모델이에요.
아, 맞아요.
<laughs> 전혀 모델이에요.
동영상.
많이 나옵니다.
그만 찍으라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혼나겠다. 아유.
아, 꽃이 밟혀요. 꽃이 밟혀요.
재주가 다 있으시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한다. 나는 무표정해.
아이고,
언니들은 잘하는데 포즈 잘 살아.
그렇죠. 그렇게 움직여도 좋아요.
아, 친할 걸. 언니 색깔 이쁜 거 입고 오지 그랬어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 쳐보고 지금 볼링 하잖아. 근데 지금 마지막 하는 게 저거야.
사진.
사진. 언니 한번 해봐. 나도 배우게. 근데 사진을 저기 시간을 좀 해야 하잖아.
시간을 내야지, 맞아요.
동호회 들어가고 또 카메라도 준비해야 돼.
에휴, 너무 안 들어가도 돼.
안 들어갈 때?
예, 자유대로 들어가.
따로 연락해서 배워가지고 그냥 바로바로 해.
언니 배워라.
언니, 언니 해. 그럼 가끔 한 번씩 쫓아갈게.
정말 그럴까?
에? 어.
그려 그려.
언니, 언니 좀 같이 저기 데리고 다녀주세요. 그럼 우리는 이제 덤으로 한 번씩 따라가고.
따라가게. 매실인가?
아니, 아니, 개복숭아.
개복이야?
개복숭아 같은데? 여기가 아까 여기가
여기도 꽃이 멋있다. 여기도 멋있네. 여기.
멋있잖아요. 아까
여기 사진들 많이 찍었네.
뭐야, 비둘기 죽었어.
아우, 누가 저기 했나 보다.
왜 죽었어?
이런 데도 많이. 언니, 배워갖고 저렇게 해줘, 우리. 응?
언니 다니면서 열심히 배워라. 언니 배우고 나면 나도 좀 가르쳐주고.
응.
우리 이제 자전거 타면서 계속 찍고 그래.
아, 자전거 타면 저 가평 어디로 가면 얼마나 좋은데.
가평 자라섬 진짜 지금 죽여.
지금 멋있어?
환상이야, 환상. 아, 진짜요? 가평 자라섬.
아, 저번에 꽃 많이 심어놨더라고. 근데.